테이블 19개밖에 없거든요. 한 달 매출이 1억 2천까지 뛰었거든. 3배가 뛰어버려서. 그 정도로 화사 효과는 정말 대단했다. 되게 힘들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음식을 선택을 하는, 종목을 선택하는 거에서부터 인테리어 모든 조건들을 혼자서 다 해야 하다 보니까 되게 힘들었었죠. 예를 들어서 음식의 좀 객관적인 평가를 위해서 전라도 빼고는요, 웬만한 전국을 좀 유명하다는 집은 다 다녔고, 또 인테리어도 사실은 제 스스로 했었어요. 파트별로 불러가지고. 그래서 제가 A4지를 한 720장 정도 썼더라고. 일일이 하나하나 디자인을 다 했었으니까 색깔까지 많은 걸 좀 준비를 혼자 하다 보니까 되게 힘들었었고, 그거보다 더 힘들었던 게 이제 오픈했을 때였어요. 예상치 못하게 너무 많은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로 참 많이 좀 힘들었었어요. 처음에는 포기하고 싶은 생각도 되게 많이 들었었고, 여러 가지도 외적으로도 힘들었지만 내적으로도 주방에 저희가 스텝이 3명이 있었는데 일주일 만에 다 도망가 버렸어요. 노동 강도가 너무 세다 보니까 도망가 버리니까 뭐 도망갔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아요. 잠적을 해버렸으니까 너무 힘들어 가지고 정말 손을 놓고 싶었다. 오픈하고 한 달 사이에 거의 문 닫고 싶다는 생각을 한 100번은 더 했을 것 같아요. 예, 저희 집사람하고 둘이서 설거지를 마치 1시에 맞춰서 저 혼자 설거지를 5시까지 했어요. 쪼그려 앉아가지고. 그렇게 할 정도로 정말 힘들었었고, 그래서 또 집에 가면은 집은 또 난장판이 돼 있었거든. 엄마 아빠가 이제 백양에 올인을 하고 있다 보니까, 그래서 새벽에 좀 울기도 많이 울었고, 저 같은 분들이 되게 많으실 텐데, 장사하시는 분들은 다 그럴 텐데, 좀 많이 힘들었었어요. 처음에 저희가 지금 생각해도 좀 울컥할 정도로 많이 울었어요. 가끔 집사람하고 얘기해요. 그때로 다시 돌아간다면은 못할 것 같다고. 그 정도로 뭐 좀 힘들었었죠. 제 같은 경우에는 선택을 어떻게 했냐면은 4년 전에 했었어요. 오픈 전에. 제가 늘 생각하는 종목을 픽하는데 조건들이 가지고 있으니까 그 조건 안에 부합되는 게 사실은 보면서 제가 이 곱창이었어요. 깜짝 놀랐어요. 그 당시만 해도 뭐 한 5년, 6년 전만 해도 곱창이 대구 경북에서는 일반화되지 않았었거든요. 대중성이 없었어요. 매니아들은 많았는데 대중성이 없다 보니까 가게가 없었어요. 많이.
그 당시로 따지면은 대구의 항구에 한두 개 정도 경쟁이 없었다는 거죠. 경쟁할 업체가 없었다. 그런데 또 실제 가보니까 어마어마하게 웨이팅이 걸려 있더라고. 집집마다 그 당시에. 그래서 백양을 시작하기 한 4년 전에 제가 보고 많이 놀랐었어요, 이 종목을. 그래서 오픈하기 한 4년 전까지 틈틈이 계속 준비했었어요. 이게 분명히 순 예상만큼 이상의 매출과 순이익을 전달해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한 4년을 파고들었었죠. 이거는 뭐 화사 언니 얘기는 뭐 전국의 곱창집에 우리 또 화사 언니가 또 신적인 존재니까 2018년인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그때가 TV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단가 그랬을 거예요. 거기서 이제 화사가 나와서 곱창을 시식하고 전국적인 붐이 일어났었어요. 그때 이제 흔히 얘기하는 곱창 대란, 모든 언론에서 그 정도로 한우에서 나오는 곱창, 대창 이제 원재료들이 바닥이 나가지고 가게에서 문을 닫는 케이스도 많았었거든요. 정말 고마운 게 이 화사 언니한테 제가 오픈하고 한 5개월, 6개월 동안은 그 당시에는 정점의 매출이 올라갔다가 오픈빨이 빠지면서 한 3개월 동안 반토막이 났었어요. 그 당시에 한 3개월 정도 백양을 오픈시키고 가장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매출이 반이 떨어졌으니까. 우리가 매출이 반토막이 나면은 자영업자들이 제일 고민하는 게 뭐냐면 메뉴를 바꿔야 될까? 메뉴를 추가를 해야 될까? 아니면 가게를 닫아야 될까? 그런 뭐 갖가지 고민들이 정말 잠을 못 잘 정도로 스트레스가 되거든. 그 타이밍에 제가 정확하게 기억을 했는데 6월 4일인 것 같아요. 월요일 날 출근을 하는데 저희가 4시 반 오픈인데 웨이팅이 30m 정도 서가 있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저는. 저희가 TV를 안 보거든. 자영업자들은, 식당 하시는 분들은 TV를 볼 시간이 없잖아요. 가게만 있으니까. 몰랐죠. 그래서 어떻게 생각했냐면 그 당시에는 오픈하고 정점에서 한 3개월 안 오시다 보니까 이제 또 드시고 싶어서 몰려오시는구나, 그렇게 생각했었거든. 그래서 요 월요일 하루 정도 손님이 좀 놀라운데 하루 정도는 뭐 이런 날이 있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다음날 화요일 됐는데 줄이 더 길어졌어요. 웨이팅 줄이 4시 반에. 그게 언제까지 가냐면 4시 반에 오픈해가지고 저희가 1시가 마감인데 12시까지 계속 돌았으니까.
수요일까지도 몰랐어요. 그냥 백양이 아, 이제 다시 하락에서 다시 상승으로 가는구나. 스스로 되게 그냥 아, 이제 예상대로 가는구나만 생각했지 그 화사의 방송의 효과라고 생각 못 했었는데 목요일 날이에요. 손님이 말씀하시는 거야. 화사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그때부터 검색을 해보니까 온 전국이 난리가 난 거야. 우리 집뿐만 아니라. 어느 정도였냐면은 테이블 19개밖에 없거든요. 한 달 매출이 1억 2천까지 뛰었거든. 3배가 뛰어버려서 300%가 뛰어버렸어. 꺼지겠지, 꺼지겠지. 하루하루 지나면서 아, 이제 끝날 거야, 끝날 거야 했는데 끊임없이 가는 거야. 6월달, 7월달, 8월달까지. 와, 그때 직원이 저희가 홀에만 한 10명 가까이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나요. 너무 힘든데, 와, 너무 좋은 거야. 이게 상상치도 못한 선물을 갖다 준 거야. 그런데 이 곱창집 사장님을 좀 대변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참 많은 수익을 가져다 줬어요. 줬는데 그게 벌써 지금 뭐 2018년이니까 한 3년 조금 더 넘었겠죠. 넘었는데 그 사이에 뭐가 문제가 생겼냐면 곱창값이 너무 뛰어버린 거야. 화사의 여파로 곱창이 대중화되면서 소비가 너무 많이 일어나다 보니까 한우 내장은요, 곱창, 대창, 특양, 내장은 한계가 있단 말이야. 대창 같은 경우에는 한 마리 잡으면 3kg밖에 안 나와요. 곱창은 조금 더 나와요. 나오는데 이게 한우를 도축을 해야지만이 얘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정돼 있거든. 그러다 보니까 가게가 너무 많이 늘어나 버리니까, 순식간에 늘어나 버리니까 소비가 많아지니까 이제 내장값이 너무 많이 뛰어버렸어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처음에 확 화사 언니 때문에 확 저희들이 많은 이제 도움이 많이 됐었는데 결국은 가면서부터 조금 본전 체계로 가지 않나. 그래도 지금은 뭐 생각해 보면 가게 홍보에 대한 부분으로 따진다면은 사실은 화사 언니만큼 저희한테 정말 큰 선물을 주신 분은 없죠. 나 혼자 산다 프로그램도 그렇고. 그 당시에 화사 효과라고 하겠죠. 효과로 해가지고 제가 많이 알았던 부분이 SNS 마케팅에 대해서 제가 눈을 뜨게 됐어요. 왜 우리 집에 손님이 이렇게 갑자기 한번 받을까 말까 한 이런 행운이 왜 왔을까라고 분석을 해봤는데, 저는 결론을 그렇게 냈었어요. 그 손님들이 직접 와서 써주시는 블로그들이 많으셨어요. 지금도 뭐 네이버나 다음에 백양왕십리 돌곱창을 검색하면은 손님들이 직접 올리신 블로그, 작업한 게 아니고 손님들이 직접 올리신 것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화사가 터지고 나니까 경산에 계신 분들도 드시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니까 경산 곱창 맛집 치니까 거의 다 그 손님들이 올려주신 블로그 때문에 저희 것만 거의 대부분 노출되다 보니까 손님들이 다 찾아오신 거예요. 그 사실을 제가 알았거든. 그때부터 제가 SNS 마케팅에 대해서 되게 많이 좀 눈을 많이 떴죠. 떠서 지금도 이제 많은 분들에게 저에게 이제 가끔 이제 조언을 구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제 초보 창업자분들 계시는데 그분들한테는 꼭 제가 얘기하신 게 SNS 마케팅의 중요성에 대해서 되게 많이 제가 말씀을 드려요. 그 당시에 만약에 손님들이 직접 올리신 블로그가 없었다면은 저희 집에 그런 효과는 거두지 않았을 거예요. 저희 주변에도 곱창집이 있었거든요. 있었는데 유독 좀 대비돼서 많이 오셨던 게 그 효과가 아닌가, 결국은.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지금도 하루에 한 30분 정도는 꾸준하게 손님들하고 인스타를 통해 가지고 소통하고 할 정도로. 그래서 화사 효과가 가져다 준 게 물론 뭐 순수익도 있겠지만은 저한테 가장 큰 게 SNS 마케팅에 대해 가지고 눈을 뜨게 해줬던 화사가 가져다 준 결실이었어요. 앞으로 이 골목식당에서 테이블 18개, 19개를 가지고 특히 저희 가게는 죽은 자리, 유동 인구가 없는 죽은 자리에서 1억 2천이라는 매출을 올릴 수 앞으로 있을까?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절대 없을 것 같아요. 이 자리에서 똑같은 조건의 자리에서 1억 2천만 원이라는 매출을 올릴 수 있으면 절대 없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화사 효과는 정말 대단했다. 평생 와서 그냥 드시고 가시라고 할 정도로 정말 감사한 우리 화사, 마마무 화사. 한 1000가지 정도 될걸요? 일단 힘들어요. 정말 힘들어요. 왜 힘드냐면 노동시간이 많잖아요. 노동시간이 너무 많잖아요. 저희 집만 얘기를 하자면 오픈하고 코로나가 터지기 전까지는 365일 중에 추석날하고 설날만 쉬었으니까 하루 평균 노동시간이 일단은 출근을 하면 거의 집에 나와서 들어가는 시간까지 한 12시간 정도 되니까 363일을 갖다가 매일 12시간씩 했으니까. 다 아실 거예요. 장사하시는 분들은. 손님이 많아도 힘들고 손님이 적어도 힘들어요. 손님이 많이 오시는 분들은 체력적으로 힘들어요. 뭐 점장을 두고 관리만 하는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덜 하시겠죠. 근데 백양 같은 경우에는 골목식당이잖아요. 대부분의 이제 장사하시는 분들은 연차들이 이제 점점점 늘어날수록 체력에 한계가 온다는 거죠. 자꾸 몸은 노쇠해 가는데 손님이 많아지면은 이제 점점점 몸이 힘들어져 가고. 만약에 손님이 조금 적다, 내 예상보다 적다, 몸은 조금 편해. 몸은 정말 조금 편한데 저는 없어도 봤고 많아도 봤었거든요. 쉽게 말해서 망하기도 해봤고 흥하기도 해봤어요. 망했을 때는 어떤 상황이 생기면 빚쟁이가 찾아와요. 참 이런 얘기를 해야 되나? 한번 망해봤었거든요. 망해봤을 때 지금도 아직 트라우마가 있어요. 저한테 빚이 받으실 분은 집으로 찾아오고 가게로 찾아오고, 정말 그 당시에 집으로 왔을 때는 책상 밑에 아니면 방에 막 숨는 거예요. 그러면 가족이 나가서 없다 그러고 할 정도로. 그때 전화벨 소리에 깜짝깜짝 놀라던 트라우마가 그때 제가 치료를 못했어요. 지금도 전화가 오면 놀라요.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망하지는 않더라도 손님이 적었을 때는 정신적으로 정말 힘들어요. 왜냐? 우리 자영업자들 중에 식당 중에 특히 골목식당은 돈의 여유가 되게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 100% 없다고 보시면 돼요. 준비하다 보면은 가진 돈에 보통 한 30%에서 50% 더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조금의 빚도 내거든요. 저도 빚을 내고 시작했으니까. 뭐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되잖아요. 그죠? 뭐 돈 많으면 왜 장사해? 편안하게 갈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근데 이도 생기거든. 그러니까 가진 돈에서 내가 투자를 했단 말이에요. 장사가 안 되기 시작하면 그 1억을 다 까먹는 거예요. 또 그게 또 빚도 지죠. 요번에 코로나가 터지면서 대출 받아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 앞으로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오실 거예요. 갚아내지는 못하니까. 그거 어떻게 돼? 어디까지 가냐면 집이 압류가 당하고 코너까지 몰리게 돼 있어요.
저도 겪어봤지만은 한마디로 표현하면 매일매일 출근이 도살장에 끌려가는 것 같아요. 정말 싫어요. 가게 문을 여는 것 자체가 소름이 끼쳐요. 정말 들어가기 싫을 정도로. 너무너무 힘들거든. 손님이 없었을 때는. 그 부분을 저도 겪어봤기 때문에 손님이 없으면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두 가지가 힘들고, 손님이 많을 때는 육체적으로만 힘들고, 저한테 만약에 뭐 둘 중에 뭐가 힘들어요 그러면은 손님이 적을 때가 훨씬 힘들어요. 근데 손님 많을 때 안 힘든 게 아니고 손님 많아도 역시나 체력적인 노동시간이 길다 보니까 그것도 또한 또 너무 힘들고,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 식당으로 돈 벌면은 식당 문 닫으면은 병원 간다고. 그만큼 노동의 강도가 크다 보니까 건강을 많이 해치거든. 대부분 그래요. 지금 뭐 잘 되는 가게도 내놓는 케이스가 많아요. 매물로 나오는 케이스가 많은 게 10년, 20년 잘 되다가 건강을 다 해친 케이스예요. 하여튼 둘 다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 뭐 행복하냐라고 따지면 행복하다 40%, 안 행복하다 60%. 왜냐면 이 행복한 건 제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제 반백년을 살았으니까 사실은 뭐 제 나이 정도면은 이제는 인생을 마무리하고 내려가는 시점에 백양인데 이 나이에 내가 또 도전을 하네? 도전을 할 수 있게끔 해주고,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나처럼 빈곤하지 않게끔 만들어줘서 뭐 40% 정도는 뭐 행복해요. 근데 안 행복한 게 왜 더 많냐면 우리 자영업자 분들의 행복 지수가 많이 떨어져 있다는 거 뭐 언론을 통해서도 계속 많이 아실 거예요. 노동 시간이 길다 보니까 잃어버린 게 너무 많아요. 놓쳐버리고 사는 게. 우선 내 새끼들한테 남들처럼 여행도 잘 못 가고, 외식도 잘 못하고, 그리고 제가 오픈하고부터는 단 한 번도 결혼식도 못 가본 것 같아요. 장사 준비해야 된다고. 그리고 주위에 내 소중한 분들하고 그냥 간단하게 커피 한 잔 마시고 뭐 식사하는 것도 못했거든요. 행복지수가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행복하지 않다에 제가 한 60%, 6대4 정도? 왜 행복하다고 해야지 창업을 많이 하실 텐데, 솔직히 심정은 6대4입니다.